본드걸의 시작이다.
돌아가느니 여기서 할복하겠다.
뇌까지 섹시한.
복장이 굉장히 도착적이잖아요. <laughs>
영화에 대한 지적 혹은 지적인 시선을 전하는 주말엔 랭킹의 오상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도훈입니다.
최근에 또 영국 다녀오셨다면서요?
네, 출장 때문에 갔다 왔습니다.
거기서 뭔가 출장지의 로맨스 이런 거 없었나요?
전혀 없었죠. 완전 연애하기 딱 좋은 날씨잖아요. 로맨스 소식 좀 없나요?
날씨만 좋네요. <laughs>
아니, 상진 씨도 약간 슈퍼맨 변신 전을 약간 떠올리게 하는 면이 있는데 <laughs> 여성분들이 좀 따르지 않나요?
보통 변신 전에는 상당히 외롭죠?
아, 그렇구나. 예.
변신하니까 지지도 받고 사람들이 응원해주고 그런 거지.
히어로 영화들을 보면 세상이 굉장히 불공평하게 느껴질 때도 있긴 하지만 히어로를 따르는 여자들을 보는 것이 굉장히 행복한 일이기도 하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골라봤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제인데요. 히어로들의 여자 베스트 쓰리를 골라봤습니다.
예, 저는 히어로들 중에서도 제임스 본드의 여자, 본드걸 세 명을 오늘은 골라왔습니다.
심장이 두근두근한데요. 빨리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영화 속 히어로의 여자 베스트 쓰리. 제가 선택한 삼 위는 공공칠 네버다이의 양자경입니다. 네, 영화 공공칠 네버다이는 공공칠 시리즈의 열여덟 번째 영화입니다. 세계적인 대중매체 거부가 제삼 차 세계대전을 일으켜 세계를 정복하려는 야망을 꿈꿉니다. 이를 저지하기 위해 제임스 본드의 열여덟 번째 활약이 시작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본드걸의 역사는 사실 공공칠 네버다이의 전과 후로 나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본드걸의 한 획을 그은 배우가 되겠네요.
공공칠 시리즈의 액션 히어로는 제임스 본드입니다. 근데 네버다이에서 본드가 하는 일이 없어요.
<laughs>
계속해서 양자경 뒤에 매달려 다닙니다. <laughs>
야, 이렇게나 본드걸이 적극적으로 액션을 수행했을까?
씬스틸러의 역할까지도 해냈다고 할 수 있겠죠.
대단하네요. 좀 러브라인 이런 게 좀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
Yes 마담인데.
우리의 예스마담인데.
응, 피어스 브로스난한테 리드 당하는 모습을 약간 떠올리고 싶지가 않아요.
히어로들의 여자 베스트 쓰리 중에 삼 위는 바로 다크나이트 라이즈의 앤 해서웨이입니다. 자, 영화 다크나이트 라이즈는요, 배트맨이 조커의 대결을 끝으로 세상에서 모습을 감춘 팔 년 뒤에 승패를 알 수 없는 마지막 전투를 시작하면서 운명을 건 최후의 전투를 벌인다는 배트맨 다크나이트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
마리온 꼬띠아르도 나와요.
네.
근데 왜 캣우먼을 연기한 앤 해서웨이를 뽑으신 거예요?
일단 복장이요. <laughs> 처음에 등장이 이제 많은 분들의 로망을 자극하는 메이드 복장으로.
어, 도착적이네요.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앤 해서웨이는 저희가 아는 이미지가 약간 프린세스 다이어리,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이런 시리즈이기 때문에 거의 완벽한 연기 변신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런 외모적인 아름다움 외에도 사회의 어떤 평등과 어, 불합리함을 얘기하는 어떤 정의로운 캐릭터로 심지어 나옵니다. 정말 뇌까지 섹시한.
어, 완벽하네요. 내는 섹시한데 메이드 복장을 하고 나오고 <laughs> 가죽으로 된 타이트한 옷을 입고.
다시 말씀드리면 복장 도착자는 절대 아니라는 거.
히어로의 여자 베스트 쓰리, 이 위는 공공칠 두 번 산다의 하마미에와 와키바야시 아키코입니다. 공공칠 두 번 산다는 일본을 무대로 한 제임스 본드 영화입니다. 당대 일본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두 여배우를 동시에 캐스팅하면서 당대 일본의 엄청난 이슈를 모았었습니다.
공공칠이라 그래서 서양 분들이 계속 나올 줄 알았는데 의외네요.
네. 동북아 시대를 개막하는 어떤 <laughs>
옛날부터 열렸어요. 어떤 장면들이 우리가 기억을 좀 해볼 만한 장면들인가요?
제임스 본드 숀 코너리가 이제 일본에 도착을 합니다. 거기서 와키바야시 아키코를 보는 순간 첫눈에 반하게 돼요. 그렇죠. 심지어 이제 본드걸과 애정씬 같은 것도 다다미 방에서 숀 코너리가 유카타라고 하죠. 그런 걸 입고 온천에서 일본 여자가 이렇게 등을 밀어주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오리엔탈리즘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음.
네, 동양에 대한 판타지죠.
근데 캐스팅 과정에서 비하인드 스토리가 또 있다면서요?
무시무시한 스토리가 하나 있어요.
아, 그런가요?
하마미에가 정말 아름답긴 한데 영어 실력이 삼 개월간 아무리 가르쳐도 늘지를 않는 겁니다.
그거 안타까워라.
그래서 아예 캐스팅에서 빼려고 했습니다. 그랬는데 하마미에가 런던 도체스터 호텔에서 돌아가느니 여기서 할복하겠다라고 프로듀서들에게 <laughs> 엄포를 놓습니다. <laughs> 정말로 할복하겠구나. 공포에 떨던 프로듀서들이.
실제로 하, 한다면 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나 봐요.
그렇죠. 아, 했을 거예요, 아마도. <laughs> 대사가 몇 없는 키시 스즈키 역을 하마미에게 대신 주고 촬영을 했다는 그런.
음. 굉장히 좀 무시무시한 후일담이네요.
너무 재밌죠? 예.
예. 히어로의 여자 베스트 쓰리 중에 이 위는 바로 어벤져스의 스칼렛 요한슨입니다. 어벤져스 작전으로 지구를 구하고자 하는 슈퍼 히어로들의 얘기입니다. 특히나 블랙 위도우로 나오는 스칼렛 요한슨, 그녀의 매력은 정말 비교가 불가능하죠.
복장이 굉장히 도착적이잖아요, 그죠? <laughs>
남자도 다 복장을 입어요. 여자만 입지 않는다니까요.
헐크는 다 벗기까지 하잖아요. <laughs>
아무튼 이 블랙 위도우, 여자로 무시하면 안 되는 게 남자 뭐 네다섯 명은 그냥 순식간에 제압할 수 있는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죠. 의자에 묶여서 전화를 하던 중에 이제 호크아이의 위기를 알고 순식간에 또 괴력을 발휘해서 적들을 제압하고 그를 구하러 갑니다.
명장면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사실 그렇게 노출이 또 심한 것도 아니었어요.
멋진 액션만으로도 남자들의 어떤 가슴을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스킬을 보여줬죠.
사실 좀 너무 마초적인 남자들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서 정말 가뭄의 단비와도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닐까 <laughs> 생각이 드네요. 예.
히어로의 여자 베스트 쓰리, 일 위는 공공칠 닥터노의 어슐라 안드레스입니다. 공공칠 닥터노는 공공칠 시리즈의 대망의 첫 번째 작품입니다. 세계를 자신의 손아귀에 장악하려는 중국인 박사 닥터노의 계략에 영국 비밀요원 제임스 본드가 처음으로 맞서게 됩니다.
그야말로 이제 본드걸의 시작이다.
초대 본드걸인 어슐라 안드레스를 능가하는 본드걸은 아직도 나오지 않았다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매력의 소유자길래 지금까지도 능가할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
그녀가 처음 등장하는 장면은 아직까지도 굉장히 유명한데 저쪽에서 웬 금발 미녀가 해변으로 옵니다. 벨트가 있는 육십 년대 하얀색 비키니 입고 옆에는 조개를 이렇게 캐기 위한 칼을 이렇게 차고 있어요.
아,
그리고 제임스 본드가 정말로 눈에서 스파크가 튑니다. 그 장면은 지금 다시 돌려봐도 정말 정말 섹시하거든요. 우슬라 안드레스를 칸느 영화제에서 한 칠, 팔 년 전에 본 적이 있어요.
아, 직접 보셨어요? 근데 어떻게 딱 알아보셨어요?
네, 저는 처, 저는 처음에는 못 알아봤어요. 그런데 사인을 계속 받더라고요. 근데 그, 예.
아직까지도 그 인기가 있으신 분이군요.
그렇죠. 근데 많이 나이가 드셨지만 아직까지도 그 어떤 섹시함의 포스 같은 것들은 여전히 남아있더라고요.
영화 속 히어로의 여자 베스트 쓰리 중에 일 위는 바로 엑스맨의 제니퍼 로렌스입니다. 자, 영화 엑스맨 시리즈는 세상의 돌연변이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이들도 영웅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그들을 교육시키게 되고 또한 위험에 처해 있는 지구를 구한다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뭐, 그리고 <laughs> 색깔은 약간 섬뜩하지만 그래도 정말 그 아름다운 여성 캐릭터를 할 수 있는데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예.
네, 게다가 제니퍼 로렌스가 이제는 액션 스타로서의 정말 면모도 확실하게 자리매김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브라이언 싱어가 연출했던 이전 엑스맨 시리즈에서 이 미스틱 역할을 슈퍼모델 출신인 레베카 로미진이 맡았어요. 거의 완벽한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역할을 과연 제니퍼 로렌스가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통통하지만 훨씬 더 여자가 되어가는 약간 단계에 있는 그런 매력 같은 걸 보여줬던 것 같아요.
미스틱만을 위한 시리즈가 아니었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거의 미스틱에 올인을 했구나라는 걸 제대로 보여주는 동시에 팬덤이 떨어져 나가던 엑스맨 시리즈를 예, 다시 팬들이 모이게 만들어준 그런 계기가 된 영화였다고 생각해요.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영화 속 히어로들의 여성 베스트 쓰리를 알아봤는데요. 강인한 여성도 섹시하다 이런 걸 좀 보여줬던 오늘의 코너가 아니었나 싶어요.
남자 히어로들이 더 부러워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들이 강한 남자이기 때문에 이런 강한 여자를, 여자와 함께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약한 남자들도 <laughs> 강한 여자랑 같이 있고 싶어 하잖아요.
아주 약한 쪽으로 몰지 마세요. 저 요즘에 허벅지 굵어져가지고 지금 코디가 바지를 <laughs> 갖고 왔어요 지금.
어, 그래요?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영화에 대한 지적 혹은 지적인 시선을 전하는 주말 랭킹의 오상진이었고요.
네, 저는 김도훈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